덕군, 덕군, 양치해야지. 응? 양치해야지.
퍼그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 주름. 그만큼 관리도 꼼꼼하게 잘해주어야 해요. 냄새가 날 때를 기준으로 이 일에서 삼 일에 한 번씩 닦아줍니다. 덕군이는 주름이 심한 편이 아니어서 멸균 식염수를 사용하는데요. 특별히 냄새나 염증이 없어서 식염수 사용을 유지하고 있어요. 코코넛 오일이나 바세린을 발라둔 후 오 분 뒤에 닦아주는 방법도 있답니다. 다음은 양치질을 해볼게요. 워낙 움직이는 걸 좋아하는 덕군이에게 양치는 어려운 과제예요. 그나마 다행인 건 식탐 덕에 치약을 맛있어 한답니다.
맛있어?
이번에 아인솝 안심치약과 아인솝 세모칫솔을 사용해보았어요. 이건 덕군이가 기존에 사용하던 칫솔인데 네모 모양이고 모가 거칠어서 자극이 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. 아인솝 세모칫솔은 미세모로 자극이 없고 강아지 구강에 맞게 제작된 특허 제품이라 자극 없이 구석구석 닦아줄 수 있어요. 보호마개까지 있으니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도 있어요. 치약은 천연 고구마 향이라 덕군이가 거부감 없이 정말 좋아하더라고요. 먹어도 문제없고 입냄새와 치석 제거, 치주염까지 예방해준답니다.
나 간식 먹을까?
칫솔질이 처음이라면 거부감을 느낄 수 있어요.
간식 먹을까?
그래서 저는 아예 간식 먹자 라고 말하고 양치질을 해준답니다.
간식 먹을까?
양치 시간을 간식 먹는 시간으로 인식시켜주는 거예요. 치약을 맛있는 간식으로 먹을 수 있도록 먼저 연습해주세요. 처음부터 모든 치아를 닦기보다는 오늘은 위쪽, 내일은 아래쪽 이렇게 천천히 양치 시간을 늘려주시는 게 중요해요. 덕군이도 아직까지 적응 단계라 치약을 먹는 동안 호다닥 칫솔질을 하고 있답니다. 양치질을 하다 보면 여러 번 치약을 짜야 하는데 아인솝 치약은 펌프 형태라 정말 편했어요. 움직이는 덕군이를 케어하면서 치약이라도 쉽게 짜주면 더 수월하더라고요. 정말 맛있게 잘 먹죠? 진짜 고구마 맛이 나나 봐요. 목욕할 때도 무조건 같이 양치를 시키고 있어요. 욕조 안에 들어가 있다 보니 움직임이 덜해서 구석구석 칫솔질 해주기가 좋습니다.
아이고 이뻐, 아이고.
음. 아이고, 맛있어요.